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 할게요. 부정문을 하겠습니다. 부정문 만드는 방법. 부정문이 뭐죠? 부정문이? 부정문은 뭐가 아니다 이런 말인데요. 문장에 따라 하는 방법이 있죠. 자, 영어로는 negative sentence라 그럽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사실은 이거 3년 전에 만들었는데요. 그때 초기에 만들어서 글씨가 너무 엉망인 거예요. 정말. 그래서 죄송해가지고 다시 만들게 되었습니다. 엄배영 책 관련된 페이지는 제가 댓글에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부정문 만드는 거 할 건데요. 부정문 만드는 법은 뭐마다 다르대요. 어머, 이거 뭐마다 다르죠? 자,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이거는요, 동사 종류마다 다르다. 동사 종류마다 부정문 만드는 법이 달라요. 동사 종류가 있나요? 동사가? 동사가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 자, 굳이 종류를 구분하자면 이렇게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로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문장을 딱 봤는데 그 속에 비동사가 있느냐, 조동사가 있느냐, 그리고 일반 동사만 있느냐, 이런 걸 보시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부정문 만드는 방법을 아시면 되겠는데요. 자, 비동사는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 비동사는 현재형은요, am, are, is가 있어서 주어에 따라 쓰시면 되고, 또 과거형은 was하고 were가 있죠. 이렇게 현재형은 3개가 있는데 과거형은 2개밖에 없어요. 주어에 맞게 쓰시고, 이런 비동사는 언제 쓰죠? 뭐 내가 무엇이다, 학생이다, 뭐 이런 신분을 나타내거나, 아니면 내가 어디에 있다, 서울에 있다, 이렇게 위치를 나타내거나, 내가 지금 바쁘다처럼 무슨 상태를 나타내거나 뭐 기분을 나타내거나 이럴 때 비동사 쓰죠. 자, 이런 게 있고, 조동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조동사가 뭐죠? 이게 동사의 조자는 또 무슨 뜻이죠? 조는요, 여러분, 상부상조처럼 조, 돕는다는 뜻이에요. 돕는 동사. 왜 돕는 동사라 그랬을까요? 이것은요, 어떤 기능만 해요. 뭘 도와주는 역할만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can이라는 조동사는요, can 속에는 동작의 의미는 없어요. 여기 뭐 can은 뭘 할 수 있다라는 능력만 나타내는데요. 뭘 할 수 있는지는 여기 안 나타나요. 동작은 뒤에 또 따로 나와야 돼요. 자, 이래서 어떤 기능만 하는 거, 동작 동사를 도와서 어떤 느낌만, 그 의미만 부여하는 걸 조동사라 그러죠. 뭐 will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뭐 할 거다라는 그런 말만 하죠. 이게 뭘 할지는 뒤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요. 그 동사를 도와서 미래의 의미만 부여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may 같은 거, 추측 같은 거, 뭐 must 같은 거 해야 한다. 이런 다 해도 20개가 안 돼요, 여러분. 자, 이와 같은 조동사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또 부정문 만드는 방법이 있고, 또 일반 동사는 여러분, 몇 개일까요? 그 몇 개라고 셀 수도 없고 셀 필요도 없어요. 왜요? 너무나 많으니까요. 일반 동사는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뭐 한다라고 해석이 되는 모든 동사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일반적이라 일반 동사라 그러고, 이런 거는 뭐 동작 동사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 많으니까 뭐 일일이 다 쓸 수도 없고 뭐라고 할 수도 없고 뭐 하는 거죠. 되게 많죠. 간다, 온다, 달린다, 먹는다, 뭐 되게 많죠. 자, 그런데 이렇게 동사가 무엇이 쓰였느냐에 따라서 부정문 만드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을 딱 보시면 이 문장에 어떤 동사가 쓰였는지 알아보셔야죠. 자, 우선 I am busy. 나는 바쁘다. He is hungry. 그는 배고프다. 이 두 문장에서 여러분 am, is는 비동사죠. 자, 비동사가 쓰였을 때 부정문 만드는 거는 아주 쉬워요, 여러분. 완전히 간단한데요. 뭐냐면요. 나는 바쁘다를 나는 바쁘지 않다. 그는 배고프다를 그는 배고프지 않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부정어인 not만 써주면 그만이에요, 여러분. Not, not, not이라는 부정어를 어디다 쓰냐면요. 비동사 직후에 여기다 써주셔요. 여기다가 아니다라는 부정어 not을 딱 써주면 끝이에요. 자, 여기도 비동사 뒤에 여기다가 not을 딱 써주시면 그대로 부정문이 됩니다. 아주 쉽죠, 여러분? 자, 그래서 만들면 I am not busy인데요. 무슨 말을 할 때는요. 여러분 이렇게 I am 따로 not 따로 이렇게 따박따박 말 안 하고 이렇게 항상 축약을 해서 말하거든요. 그래서 축약된 형태로 제가 써볼게요. I'm not busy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동사 뒤에 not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요. Is not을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따박따박 안 하고요. 항상 이렇게 축약을 하는데요. is하고 not하고 축약을 해볼까요? 붙여서 짧게 하는 걸 축약이라 그러죠. 그는 배고프지 않아요. 자, 이렇게 축약해도 되고요. He하고 is하고 이렇게 붙여서 쓸 때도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he's not 이렇게 돼요. 둘 다 괜찮습니다. Hungry.
그는 배고프지 않아요. 자, 이렇게 부정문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 볼까요? I can swim. 나는 수영할 수 있어. Can이라는 건 조동사로 이 자체로는 어떠한 동작의 의미가 없고 뒤에 또 동사가 따로 나와요. 나와서 이 동작에다가 할 수 있다라는 그 능력의 의미만 이렇게 부여해주는, 도와주는 구실을 하는 그런 조동사죠. She will come. 그녀는 올 거야. Will도 뭐뭐 할 거야 라는 미래만 나타내지 뭘 할지는 뒤에 있는 동사를 봐야 되죠. 뒤에 있는 동사에다가 미래의 의미만 이렇게 부여해주는, 도와주는 역할 조동사입니다. 자, 조동사가 있을 때 부정문 만드는 방법은 비동사랑 똑같아요. 이것도 아주 간단해요. 자, 비동사도 뒤에다 not을 썼죠? 조동사도 바로 뒤에다가 여기다가 not만 붙이면 끝. 이것도 조동사 will 뒤에 not만 붙이면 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쓸게요. 나는 수영할 수 없어요 하려 그러면 cannot. Cannot도 줄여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줄여서 쓸게요. I can't 이렇게 줄여서 쓰죠. I can't swim. 나는 수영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will not을 이렇게 안 하고 또 축약해서 붙여서 따로 표현을 하죠. 자, 이것은 축약을 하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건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녀는 오지 않을 거예요. 여기 발음 주의하세요, 여러분. 이거는요, 뭐 원하다 할 때 우리 want 쓰잖아요. Want. 이거랑 발음 달라요, 여러분. 이거랑 달라요. 이거는 want고 이거는 won't. Won't, won't. She won't come. 그녀는 오지 않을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여러분 비동사가 있거나 조동사가 있는 경우의 문장을 딱 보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그 뒤에 바로 not만 붙여서 표현해 주시면 되고 축약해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비동사나 조동사는 방법이 똑같았어요. 그죠? 그리고 굉장히 간단하고 쉬웠죠? 자, 둘 다 뒤에다가 not만 붙이면 끝. 자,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른 것이 일반 동사를 써볼 때인데요. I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말해요. Speak. 이거는 비동사 아니죠? 조동사 아니죠? 자, 그러면 일반 동사인 거예요. 자, 말하다라는 일반 동사인데 일반 동사가 문장에 왔잖아요. 그럼 이거를 부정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not을 여기다 붙여서 I speak not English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Speak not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일반 동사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왜 또 not만 붙이면 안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not은 아니다라는 말인데요. 여기서 아니다가 필요한 게 아니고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이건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아니다가 아니고 하지 않는다가 필요해요, 여러분. 그냥 not이 아니고, 자, 어떤 동작이 왔는데 이 동작을 부정하기 위해서는 이걸 하다라고 볼 때 하지 않는다가 필요하니까요. 하다는 do잖아요. 아니다는 not이잖아요. 그래서 하지 않는다, do not이 필요한 거예요. 자, do not은요, 보통 축약을 해서 don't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don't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또 아까처럼 여기 동사 바로 뒤에 쓰는 게 아니고요. 이번엔 특이해요. 이번에는 앞에다 써요. 여기다가 미리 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적인 신호를 미리 줘요. 미리 안 한다라는 말 먼저 써놓고 뭘 안 하는지 동작을 쓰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나는 영어를 말 안 해요? 말 못해요? I 여기다 안 한다라는 거 미리 써주시고 I don't speak English. 자, 이렇게 하시면 부정문이 되겠습니다. 자, 문장 하나 더 해볼게요. They love the novel. 그들은 그 소설책을, 소설을 사랑해. 제가 일부러 love 동사 써봤는데 여러분, 자, 이 love 보니까 비동사 아니고 조동사 아니죠. 그러면 일반 동사잖아요. 근데 일반 동사의 부류에는 여러분 이렇게 무슨 특정 동작이 눈으로 안 보이는 동사도 있어요. 자, 사랑한다는 게 무슨 동작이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일반 동사 부류에 다 집어넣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요. 그들은 그 소설을 사랑하지 않아. 그러려면 여기 일반 동사가 나왔으니까 아니다가 아니고 하지 않는다가 필요하죠. 그러므로 not이 아니고 do not이 필요한 거죠. Do not은 don't로 줄여서 여기다가 미리 부정 신호를 주고 뭘 안 하니 동사를 써주는 거죠. 한번 써볼게요. They, 그들은 뭘 하지 않는다라는 신호 먼저 주시고 don't, 뭘 하지 않는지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익숙해지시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They don't love the novel. 이렇게 일반 동사 나올 경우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일반 동사의 부정문만 신경을 좀 더 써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비동사나 조동사의 부정문은 그 뒤에 바로 not만 쓰면 끝이잖아요. 근데 일반 동사만 좀 신경 쓰는데요, 여러분. 자, 일반 동사는 뭐 한다라는 뜻이죠. 한다라는 뜻이 하지 않는다로 바뀌는 그 과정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조금 신경을 쓰실 일이 한 번 더 있는데요. 뭐냐면, 자, 어떤 주어가 있고 일반 동사를 써주는데, 어머, 지금 갈라놨어요. 여기 나, I, you, 너, we, 우리, they, 그들 이라는 주어하고 한 그룹으로 만들었고요.
He나 she는 따로 썼어요. 이거 좀 신경 쓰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 일반 동사 뭐뭐 한다라는 이 동사는요. He나 she가 주어일 때는 특별히 좀 쓰셔야 돼요. 자, he나 she가 뭐죠? 3인칭 단수죠. 여러분 3인칭 단수 엄배영에서도 영상 만들어 놨는데요. 3인칭 단수는 뭐냐면 3인칭이라는 건요. 3이니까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3자. 그러니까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어떤 사람 중에서도 단수라는 거는 단이라는 거 하나라는 뜻이 있어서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사람 중에 한 사람이면 어떤 남자 한 명이나 어떤 여자 한 명을 나타내죠. 자, 이런 주어일 때에는 일반 동사를 특별히 신경 써주셔야 돼요. 어떻게 신경 쓸까요? 뭐 큰 건 아니고요. 여기 다른 주어는 동사 그냥 써주시면 되는데 3인칭 단수 주어는 동사에 s를 붙여야 돼요, 여러분. 이거를 중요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중요한 거예요. S를 써주시는데 어떤 건 또 발음에 따라서 ES를 쓰시는 게 있고 또 아예 3인칭 단수형이 따로 있는 게 있어요. 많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이걸 신경 써주시라는 거죠. 자, 그러면 부정문 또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나, 너, 우리, 그들은 영어를 말해요. speak 기본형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일반 동사니까 나, 너, 우리, 그들은 영어를 말을 하지 않아요. 여기 부정문 만들 때 하지 않아요 라는 부정적인 신호를 미리 don't로 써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I don't speak English. We don't speak English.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런데 3인칭 단수 주어일 때는 또 신경을 써야 할까요? 네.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 don't는 뭐였죠? 정체가 do하고 not이었죠? Do하고 not인데 이 do의 3인칭 단수형이 있어요. Do의 3인칭 단수형은요, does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do not을 썼지만 여기는 do not을 쓸 수가 없잖아요. 이 3인칭 단수에서는요, do가 아니고 does를 써야 되는 입장에서 does not을 써야 되는 거죠. 자, does not은요, does하고 not을 써서 부정문 만드는데 이거는 또 합치면은요, doesn't가 돼요, 여러분. Does not이라고 해서 큰일 나는 건 아닌데요. 따박따박 할 때는요, 무슨 화가 났거나 무슨 강조하거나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축약해서 doesn't를 써주신다.
자, 여기까지만 신경 쓰시면 여러분 아주 이제 뭐 거의 80%다 끝난 거예요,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만 더요, 마지막으로. 자, 여기서 여러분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었는데 뭔가 또 하나 변화가 있지 않나요? 뭔가가 이상한 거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죠. 여기 speak에 s를 해줬는데 여기는 s가 없어졌어요. 제가 잘못 쓴 걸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자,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건 왜 그럴까요? 왜 s가 없어지고 난리지? 자, 그 이유는요. 여러분, 여기 don't나 doesn't를 썼을 때 이게 뭐죠? 이 정체가. Don't와 doesn't의 정체는 원래는 없었잖아요. 없었는데 왜 생겨났느냐면 부정문 만들라고 여기 파견된 거예요. 여기 도와주러 온 조동사예요, 여러분. 아, 부정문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don't나 doesn't가 와서 도와줘야 될 게 아니에요. 이게 도와주고 있어요. 부정문 만들라고 도와주고 있으므로 조동사라 그럽니다. 이런 기능을 하는 것을요. 어떤 도와주는 일이라 조동사라고 하고요. 여러분, 영어 문법에서 이런 특별한 게 있죠. 조동사가 나왔다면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그런 문법이 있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speak의 기본형, 그 동사 원형은 그냥 speak거든요. 이제 다른 주어들은 원래 동사 원형을 그 모양을 대부분 그냥 그대로 써요, 여러분. 이게 동사 원형은 아니고 여기서는 원형 모습 그냥 쓰고 여기서는 기능적으로 동사 원형으로서 speak죠. 그런데 3인칭 단수 주어일 때에는 여기 동사 원형을 안 쓰고 거기다 s를 썼잖아요. 그런데 부정문에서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또 speak라고 원형을 썼습니다. 이게 가장 어렵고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건데요. 그런 거 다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자, 우리 좀 연습해 볼게요. 자, 3인칭 단수 주어가 아닐 때에는 I, you, we, they일 때에는 그냥 동사를 그냥 기본형을 쓴다. 이렇게 쓰면 된다. go는 그냥 go 기본형 쓴다. 나, 너, 우리, 그들은 학교 다녀요. Go to school. 자, 이 경우 학교 다니는 학생이란 뜻이네요. Go 썼는데 부정문으로 만들 때에는 go가 일반 동사니까요. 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신호를 미리 줘서 don't라는 걸 미리 줘서 부정문 만들어서 I don't go to school. 나는 학교 다니지 않는다. 이렇게 만들었죠. 그런데 3인칭 단수일 때는 일반 동사를 자기 형태가 있다 그랬어요. 보통 s를 붙이는데요. Go는 goes라고 해요. He goes, she goes to school. 그래야 돼요. 그런데 그가 학교 안 다녀, 그녀가 학교 안 다녀. 그러려면은 don't가 아니고 3인칭 단수니까 doesn't를 써야 되죠, 여러분. Doesn't. 왜 doesn't인지 말씀드렸죠? do가 아니고 does가 필요했으니까요. Doesn't 썼는데 이것은 부정문 만들기 위해서 도와주고 있는 조동사였어요. 그러므로 이것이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이거는 조동사라서 조동사가 왔다 하면은 동사 원형이 생겨서 goes가 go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다른 건 어렵지 않은데 그것만 어렵습니다. 빨리 한번 연습 have 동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I, you, we, they는 뭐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 have 아시죠, 여러분? have를 쓰는데요. 3인칭 단수는 has를 써요. have의 3인칭 단수형은 has입니다. I have a cat, he has a cat 이래요. 그런데 부정문으로 할 때에는 어떻게 한다? 자, 이런 주어들 전부 다 don't를 써주면은 가지고 있지 않다가 되죠. I don't have a cat. 자, 그런데 he나 she는 어떻게 한다? doesn't를 써주고 동사 원형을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has가 동사 원형이 아니에요, 여러분. have가 동사 원형인데 3인칭 단수일 때 has로 썼었죠. 그런데 부정문에서는 원형으로 복귀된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머, 주의하래요. 뭘 주의하죠? 지금까지 어려운 거 다 해놨더니, 그죠? 자, 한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다 끝나요, 여러분. 좀만 참으세요. 자, 뭐냐면요. Have 동사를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수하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오늘 짚고 넘어가는 건데요. have를 보시면 뭐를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라고 해석을 하시죠. 맞아요, 여러분. 맞는데 그게 아닌 경우도 있어요. 자, 우선 그것인 경우, 즉 뭘 소유하고 있다, 가지다의 뜻 먼저 좀 볼까요? I have a car. 나는 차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차 하나 소유하고 있어요. 이건 맞죠, 여러분? 자, 이럴 때는요, 일반 동사 맞죠? 그래서 이거를 부정문으로 나는 차가 없다 하려면은 이 have 동사 앞에 don't를 쓰면 되겠죠. I don't have a car. 나는 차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부정문으로 잘 했는데 가지고 있다가 아닌 have가 있어요. 정체가 달라요. 자, 이 경우인데요. I have seen a tiger. 자, 이 경우는 가지고 있다라고 have로 해석하면 여기 말이 안 되는 게요. seen이 뭐죠? seen은요. see 동사의 과거 분사죠. 자, have 다음에 과거 분사가 오면요. 소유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문법적으로 뭐라 그러죠, 여러분? 그렇죠. 현재 완료라는 문법이고요. 현재 완료는 엄배영 영상에 많이 있으니까 오늘 따로 설명은 안 드리고요. 자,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해석합니까? 자, 이 문장에서는 경험을 나타내죠. 나는 a tiger, 호랑이를 본 적이 있어요. I have seen a tiger. 나는 호랑이를 본 적이 있어요. 라는 어떤 지금까지 경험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요. 이 소유하다가 아닐 때는요. 현재 완료에서의 have는 정체가 뭘까요? 일반 동사가 아니고 조동사입니다. 여러분. 이게 조동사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가 있는 이 문장은 부정문으로 만들 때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는요. 조동사 다음에 조동사가 있는 건 조동사 직후에 not을 넣었잖아요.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have 다음에 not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I have not 이렇게 해놓고 seen a tiger 계속 해주는데 have not은 주로 haven't라고 줄여서 쓰죠. 자, 이렇게 자, have의 정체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자, 현재 완료에서는 조동사. 그래서 바로 뒤에 not을 넣어야 부정문 되고, 자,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는 일반 동사로서 don't를 넣어야 이것이 부정문이 되는 거죠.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것이 좀 어려웠죠, 여러분. 자, 볼까요? 정체를 I have finished my work. Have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안 되죠. 왜? 뒤에 어떤 동사에 이렇게 보니까 자, 과거같이 생긴 거는 have 뒤에 있는 과거는요, 과거가 아니고 과거 분사죠. 자, 과거 분사가 있을 때는 현재 완료니까 이것이 뭐다? 조동사다. 그래서 이거 해석해 보면 여러분, I have finished my work. 나는 내 일을 끝냈어요. 완료의 느낌이죠. 뭐를 마치다 할 때 현재 완료 쓰는데요. 이때는 나는 내 일을 아직 못 끝내고 있어요 라고 할 때는 부정문 할 때 어떻게 하죠? 이게 조동사니까 여기다가 not을 써야 돼서 have not을 여기 쓰는데 haven't라고 줄이면 되죠. 아직 못 끝냈다 할 때는 I haven't finished my work. 나는 내 일을 아직은 못 끝내고 있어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I have a bank account. Bank account가 은행 계좌인데요. 나는 은행 계좌를 가지고 있어. 말 되죠? 그리고 여기 뭐 과거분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일반 동사니까요. 자, 어디다가 뭘 하죠? 이 경우는 여기다가 부정의 의미 don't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러면 되니까 따로 안 쓸게요, 여러분. I don't have a bank account. 나는 은행 계좌가 없어요. 이렇게요. 자, 다 끝났고요, 여러분. 자, 언제 끝나나 슬슬 걱정하시죠? 이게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자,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말도 있겠지만 뭐뭐 하지 않았다. 과거에. 뭐뭐 하지 않았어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주어에 맞게 이렇게 동사의 과거를 써야 되는데 어머, 이번에는요, 모든 주어를 다 같이 썼어요. he나 she라고 3인칭 단수 주어까지 따로 안 두고 한꺼번에 뒀어요. 자, 왜 그럴까요? 그리고 It이라는 주어는 제가 괄호를 한 이유는 이건 사람이 아니고요. 사람을 it으로 표현하지 않아요. 어떤 사물이나 이런 건데요. 그래서 제가 괄호를 해놨습니다. 모든 주어가 동일하게 과거는 똑같이 씁니다. 그러니까 주어에 따라서 과거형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주어의 동사의 과거형은 하나예요. 똑같다. 그래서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일 때는 나는 뭐 TV 봤다 하면 I watched TV. 그녀가 TV 봤다. She watched TV 똑같아요. Studied, worked. 동사의 과거형 똑같다. 그러다 보니까 하지 않았어라는 그 부정문을 만들 때도 주어에 따라서 구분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 하지 않는다가 don't나 어땠죠, 여러분? Don't나 doesn't를 넣는데 여기 이게 do고 이게 does였잖아요. do와 does의 과거형을 써야 되겠죠. 왜? 하지 않는다가 아니고 하지 않았어, 않았다 하니까 이거 do나 does의 과거의 얘기를 해야 되니까 do나 does의 과거는 did거든요. Did에다가 not을 해야 되고 이거를 합치면 didn't가 되거든요. 그래서 과거형은요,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의 말도 구분하지 않고요. 모든 주어에 동일하게 didn't를 써주시고 동사 원형, 이것도 원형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은 지금 조동사죠. 무조건 부정적인 말을 만드는 조동사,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과거의 문장을 부정문을 할 때는 무조건 모든 주어에 didn't만 써주시고 동사 원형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좀 긴 영상이었는데요. 설명할 게 많았어요. 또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다 하다 보니까 길어졌어요. 자, 여러분에게 꼭 도움이 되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요. She drinks coffee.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그녀는 커피를 마신다. 동사를 이렇게 일반 동사를 현재형으로 쓴다는 것은 평소에 늘 그렇게 한다. 이 사람은 커피 마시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이걸 부정문으로 그녀는 커피를 마시지 않아요 라는 문장을 완성하시는데 여기 빈칸에 무엇을 쓰셔야 될까요? 댓글에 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